네, 안녕하세요. 어, 어, 좋은 자리에 또 이런 발표도 하게 돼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 지금 이제 신탁이 이제 그 우리가 가족 신탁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서 하는 게 이제 우리 같은 신탁 회사가 하는 상사 신탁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 정도부터 이제 법무사님들 중심으로 이제 민사 신탁, 그러니까 주고 싶은 자녀를 수탁자로 지정하는 민사 신탁 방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신탁은 사실 신탁법에 나와서 크게 저도 고민을 안 하고 있었는데, 아, 이번을 계기로 해서 좀 스터디 좀 하고, 어, 준비를 해보니까, 아, 딱 좋은 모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미국에서 일어나는 유언대용 신탁의 구십 퍼센트가 자기 신탁 방식으로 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좀 국산화시켜서 우리나라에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자. 아, 그런 취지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저희 뭐 개인적인 목표는 일 가구 일 신탁입니다. 사실 모든 가구가 신탁이 필요해요. 어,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아, 실제 돈이 없으신 분들이 더 신탁이 필요합니다. 그 돈을 잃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살 거냐, 삶 자체가 문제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예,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제 뭐 신탁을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이유는 이제 우리나라 민법 체계가 너무 오래됐고 낡았고 또 새로운 뭔가가 필요한데, 에, 특이하게 민법 교수님들이 새로운 연구를 많이 안 하십니다. 아, 회사법, 상법, 펀드 이쪽은 전 세계적으로 모든 제도를 다 도입하고 있는데, 에, 민법이 좀 발전이 좀 저, 어, 부족해서, 아, 그거에 대한 단점, 어, 증여, 상속, 후견, 뭐 결혼 관련된 부부재산 약정 다 통틀어 봐도 실제 우리가 뭔가 설계를 하고 준비를 한다는 개념이 없어요. 사고가 나면 해결해 줄게, 그 정도 개념밖에 없어서, 어, 그런 부분들을, 어, 유언대용 신탁, 특히 오늘 주제처럼 자기 신탁을 좀 활용해 보자, 그 내용이고요. 예, 이제 뭐 국회에 왔으니까 사실 우-, 저희 개인적인 입장은, 아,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어, 상속 설계를 하고 싶어. 그럼 어떤 제도가 있는데 에 대한 물음표가 있을 텐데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그런 고민을 거의 안 해보셨을 거예요. 아, 상속설계하면, 어, 유언, 유언 공증하세요. 근데 사실 그 이외에도, 어, 다양한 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이제 어떻게 그러면 살필 필요가 있느냐라고 보면, 제가 coverage라고 표현한 부분은 범위예요. 우리가 이제, 어, 우리 라이프 스테이지가 그냥 쭉 살다가 바로 돌아가시는 게 아니고 쭉 살다가 또 치매 등등 이제 아픈 시기를 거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상속이 일어나는 구, 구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그동안은 아마 spouse 개념, 그러니까 상속 배분의 개념만 생각했다고 하면 지금 앞으로는, 어, 상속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행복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내, 나의 행복한 삶을 위한 재산의 보존 장치가 필요하다. 생전 재산 관리가 필요한 거고, 상속 배분도 필요한데 상속 재산을 넘겨준 다음에, 어, 자녀분들이 그걸 낭비해버리면 어떡할 거냐. 뒤에 사례된 것처럼 장애 자녀가 있으면 어떡할 거냐. 그래서 이제 사후에 누군가가 재산을 관리해줘야 돼요.
우리 민법 어디에도 내 사후의 재산을 어떻게 관리하라는 내용이 없어요. 유언에 뭐 몇 가지 조문이 있긴 하지만 그거로는 부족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실제 생전에 재산을 보존 관리를 해서 행복한 노후를 만들고, 어, 재산을 잘 배분해주고 상속 개시 이후에도 신탁으로 내 가족을 위해서 재산이 잘 쓰이도록 해준다. 요렇게 세 가지를 전부 다, 이 세 가지 시기를, 세 단계 시기를 전부 다 커버할 수 있는 수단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바로 신탁이에요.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어, 이 선택지를 주-, 부여할 때 이제 고민해야 될 부분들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접근의 용이성이 있어야 되고, 또 설정도 용이해야 되고, 관리도 편해야 돼요. 이런 정보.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상속 집행이 내가 원하는 될 거냐, 확실하게 될 거냐, 빠른 속도로 어, 신속하게 될 거냐. 아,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뭘 알아보기 위해서 뭔가 법률조사 비용이 많이 안 들어야 되죠. 어, 그리고 이제 보수도 물론 적어야 됩니다. 아, 이 보수는 이제 아까 설명드린 앞에서 이제 이 신탁회사의 보수를 많이 받는 것 같지만 많이 안 받습니다. 실제적으로는 한 저희도, 어, 계약할 때 한 영 점 칠 퍼센트, 아, 상속해서 돌아가시면 영 점 칠 해서 보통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어, 일회성으로 받고, 어, 나머지 이제 운용 보수는 우리가 운용해주는 수익에서 대부분 가져가기 때문에 사실 보수가 높지 않습니다. 미국은 제가 확인해 보면 연 일 점 오 퍼센트씩을 매번 받는데 우리는 그러진 않거든요. 그래서, 어, 상신탁도 선택지 중에 하나를 넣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예, 이런 것 중에 가장 당신 가족과 당신 마음에 드는 수단이 뭐야? 이렇게 우리가 제안을 해줘야 되는 구조인 거죠. 어, 미국의 내용은 뭐 거의 대부분 우리나라가 지금 도입을 하고 있고, 오늘 주제는, 어, 리빙 트러스트, 이제 검인 절차, 청산년 검인 절차를 피하기 위한 방법으로, 어, 리빙 트러스트가 있는 걸 일본이 이걸 유언 대용 신탁이라는 용어로 도입을 했고, 우리도 똑같이 일본법을 그대로, 어, 가져왔고요. 어, 그래서 이제 실제 유언 대용 신탁을 어떻게 할 거냐? 그럼 계약형이 지금 현재 한 구십구 퍼센트 되고 한 일 퍼센트 정도가 이제 자기 신탁 방식인데, 오늘 주제는, 어, 자기 신탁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실제 미국에서 과-, 보통 어떻게 하느냐, 일반인들이 이걸 살펴보면 요 구조입니다. 아, 이제 신탁과 유언을 결합시켜 놓은 방식인 거죠. 어, pour over will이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 아, 내가 지금 현재 계획하고 있는 시점에 가지고 있는 재산, 이거는 전부 다 신탁에 넣어요. 넣는데 그 방식이 자기 신탁 방식, 어, 신탁 선언 방식으로, 어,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만약에 아플 때부터 내가 지금은 관리할 수 있는데 내가 치매 걸려서 관리 능력이 떨어지면 누군가가 나의 수탁자 기능을 대신해야 되잖아요. 그게 승계 수탁자가 있는데, 그 두 번째 단계 승계 수탁자가 등장을 하게 되고, 어, 상속 일어나면 승계 수탁자가 상속한 계획대로, 어, 집행을 하거나 아니면 집행하지 않고 자녀를 위해서 관리해주는 그런 방식의 에, 리빙 트러스트를 생전에 설정을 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는 리빙 트러스트, 뭐 전문 용어로 inter vivos trust라고 하는데, 에, 그런 것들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잘못됐는데 irrevocable, 철회 가능 신탁인데 제가 위에 영어를 잘못 썼는데, 그리고 이제 향후에 내가 취득할 수 있는 재산들, 취득할 수 있는 재산들, 이게 이제 그거를 신탁에 다 일일이 다 넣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는 돌아가실 수 있는. 저희 사례에서 보게 되면 어, 미국에서 어, 리빙 트러스트하고 어, pour over will을 해놓고 왔는데 국내에 와서 교통사고가 일어나가지고 그분이 돌아가셨어요. 그 교통사고 보험금이 나와, 나오는데 이걸 그럼 어떻게, 어떻게 승계할 것이냐, 이 문제 가지고 온 케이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어, 가-, 확인된 재산은 신탁에 다 넣고 자기 신탁 방식으로, 확인되지 않는 향후에 생길 수 있는 재산들은 pour over will, 수다붓기 유언이라고 하는 거기에 넣어가지고 내가 죽으면 이 재산이 전부 다, 다 신탁으로 다 넣어버리게 되는 구조죠. 여기 이제 미국식 모델인데 저희 생각은 이제 뒤에 보는 것처럼 이제 이런 구조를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보자. 아, 그 내용이고요. 어, 그 다음 페이지는 이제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들이 다양합니다. 아, 유언도 있고, 어, 유언 신탁이라는 개념도 있고, 오늘 얘기하는 자기 신탁 개념도 있고, 유언 대용 신탁도, 어, 가족들을 수탁자로 지정하는 민사 신탁이 있고, 그 다음에 신탁 회사를 지정하는 상속 신탁이 있어요. 이 다섯 가지 선택지 중에 골라야 되는 거죠. 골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coverage는, 어, 신탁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간 거는 다 이제 생전관리까지 유언 빼고, 유언 신탁 빼고는 다 가능해서, 어, 생전재산관리, 상속 집행, 아, 사후 재산관리까지 다, 아, 신탁, 자기 신탁 가능한데, 어, 생전 재산관리가 중이라고 표현한 거는 우리가 치매를 걸렸다가 바로 의사능력이 없어진 게 아니거든요. 의사능력이 떨어지면서 그때의 재산 보호가, 어, 자기 신탁을 했을 때는 안 될 여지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승계 수탁자가 좀 빨리 이, 어, 취임할 수 있도록 조건을 만드는 거, 이게 뒤에 설명드릴 텐데 되게 중요한, 어, 포인트라서, 어, 이제 유언과 유언 신탁, 자기 신탁, 유언대용 신탁 중에, 어, 우리 국-, 국민들이 그게 본인 상황에 맞는 걸 고르는 거죠. 대표적으로 재산이 많으시면 아무래도 재산관리 팩트가 많기 때문에 상사신탁 쪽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고, 제가 보기엔 재산이 없으시면 이제 유언을 하시거나 자기 신탁을 선택하시거나, 근데 재산이 많은데 어, 나 자기 신탁 하고 싶어, 충분히 가능한 구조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장단점을 잘 살펴봐서, 어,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예, 보수적인 측, 보수, 그러니까 얼마나 비용 낼 거냐 측면에서는, 어, 자기 신탁이 상당히 강점이 있게 되고 관리가 용이합니다. 왜냐하면 내 명의로 된 부동산과 주식을 내 명의로 가지고 올 수 있죠. 가지고 그대로 유지하면서 신탁 기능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그런 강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사례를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례를 가지고 뒷반 설명드릴 텐데, 예, 부모님이 계신데 자녀가 둘이에요. 어, 둘째 자녀는, 어, 변호사가 돼서 잘 살고 있어서 굳이 승계해 줄 필요가 없어. 첫째 자녀는, 어, 뭐 지금 이제 월급을 받고 있는데 좀 부족한데 문제는 손자가 이제 발달장애, 이런 데 흔한 케이스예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케이스에서 내가 이제 재산이 뭐 아파트 십억에 에, 에스케이 주식 오억 정도 가지고 있다라고 봤을 때, 에, 내가 평온하게 살고, 어, 그 다음에 상속이 일어났는데 둘째는 줄 필요 없이 큰 자녀와 손자녀, 손녀한테 주고, 어, 손자한테 준 거는 재산이 내 사후에도 꾸준하게 신-, 어, 보호 기능이 필요한 거죠. 이런 사례를 가지고 한번, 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세 단계, 내가 건강할 때 자기 신탁 설정을 한다. 그러면 내가 스스로 위탁자 겸 수탁자가 되고, 어, 수익권을 원래 내가 백 퍼센트 가져야 되는데, 어, 지금 이제 이 신탁법 조항 때문에 십 퍼센트를 승계 수탁자가 될 자녀한테 배정을 합니다. 아, 요렇게 해서 내가 건강할 때 내가 관리를 하다가 내가 치매에 걸려서 의사능력이 없어져. 어, 그때, 어, 큰 자녀가 승계 수탁자로 등장을 하는 이 단계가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실제 그때는 자기 신탁이 아니죠. 그때는 이미 이제 타인 신탁이 되어버리는 구조가 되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큰, 큰 수탁자인 큰 자녀가, 어, 내 재산을 관리하고 수익권의 구십 퍼센트는 나니까 나를 위해서 잘 쓰고, 그 다음에 필요하면 큰 자녀가 후견인이 이, 되는 후견계약 앞단에 체결하면 바로 후견계약이 작동이 되게 되는 구조죠. 요렇게 해서 이제 쭉 내가 케어받고 있다가 내가 돌아가시게 되면, 내가 이 세상에 없게 되면, 어, 이 신탁 계약 내용에 따라, 자기 신탁 선언 내용에 따라, 어, 큰 자녀 뭐 이십오 퍼센트 가지고 가고, 어, 발달장애 손자녀한테 오십 퍼센트 주는 거, 이건 계속 관리한 거는 큰 자녀가, 어, 케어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손녀한테 이십오 퍼센트 주고, 뭐 이런 이제 구조를 자기 신탁 방식으로 설계를 하는데, 결국은 이 단계부터 승계 수탁자가 들어오는 단계부터는 이게 이제 타인 신탁, 일반 신탁이 돼버리는 거죠. 어, 그래서 요런 그림을 잘 이해를 하셔야지, 예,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승계 수탁자를 지정할 거냐 안 할 거냐, 안 해도 우리 신탁법에 따라서 신탁재산 관리인이나 아니면 신수탁자 선정을 법원의 절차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법원의 절차를 거친다는 거는 비용과 시간 그리고 보호 구간의 단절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승계 수탁자를 지정을 하셔야 돼요. 어, 그렇게 이제 지정을 해 놓으시게 되면 내가 의사 능력이 없다고 의사가 판단을 해서 진단서 끊어주면 그때 승계 수탁자가 승계수탁자 지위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등기소에 가서 승계수탁자가 원래 자기 신탁 선언을 했다가 우리 아버지가 이 상황이 됐기 때문에 나를 승계수탁자로 지정하는 등기를 해주세요. 요렇게 이제 예, 할 수 있게 예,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지금 이제 표준 양식을 만들고 있는데 그 중에 일부 내용이에요. 승계수탁자를 어떻게 우리가 정의할 것이냐. 아, 되게 중요한 내용이고, 승계수탁자를 누구로 지정할 거냐? 한 명을 지정해놨는데 그 한 명이 해외 나가 있거나 관리 못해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비적으로 지정을 해줘야 되는 그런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승계수탁자의 가장 큰 핵심은 언제 그 사람이 승계수탁자 권한을 이어받을 수 있느냐, 그 시점을 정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 자세한 내용은, 어, 자료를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문제, 승계수탁자가 내가 설계해 놓은 신탁 계약도로 해야 되는데 안 할 위험도 있게 됩니다. 안 할 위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막을 것이냐. 아, 그게 이제 다음 페이지에 간단하게 제가 고민해 본 건데, 어, 일본 자료 등을 검색하고 해봤었는데, 이제 핵심은 일단 이 재산은 내가 건강할 때는 내, 아니, 내가 사-, 살아있을 때는 나를 위해 써야 되기 때문에 재산을 처분해서 in my pocket 하면 안 되게, 안 되는 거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실제적으로, 어, 신탁 부동산을 아까 아파트를 처분하거나 담보부 차입을 일으키지 말라, 이런 조항을 이제 우리, 예, 신탁 계약에, 자기 신탁 선언에 넣어 놓으셔야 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고, 또 하나는 공동수탁자. 아, 그래서 이제 여기 계신 변호사님이나 법무사님들이나 세무사님들이나 아니면 내가 믿을 만한 지인을 수탁자로 같이 넣어놓게 됩니다. 아, 공동수탁자를 넣어놓게 되면, 어, 자녀인 수탁자가 함부로 처분 행위를 못하게 돼 있는 거죠. 공유, 공동수탁자 합유의 법리에 따라서 두 명의 도장이 있어야 됩니다. 안전장치가 여기서 만들어질 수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슈는 사실 등기관의 심사입니다. 아마 우리나라 등기관들은 형식적 심사주의를 취하고 있죠. 서류를 보고 문제 없으면 통과시켜줍니다. 그러면, 어, 이거 팔지 말라고 했는데 등기 접수를 해서 이제 매도를 하겠다고 수탁자가 와서 매매 계약 가지고 와서, 어, 매매 계약서에 따라서 신탁 재산을 처분해 주세요. 요 등기를 신청했을 때 등기관이, 어, 계약서를, 자기 신탁선을 다 읽어보고, 어, 이 위탁자가 팔지 말라 했다라고 거부할 의지가 있는 등기관이 있느냐, 의무가 있느냐, 요게 또 하나의 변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요 신탁선언문을 만들 때 그런 게 잘 보여줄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만들어서, 어, 그냥 바로 직관적으로 봤을 때, 아, 이거 처분 제한 있네. 예, 요렇게 등기관들이 각하 처분을 하거나 뭔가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이고, 어, 이제 아까 그 사례, 그러니까 이제, 어, 내가 아파트하고 주식이 있는데, 어, 내가 치매에 걸려서 의사능력이 없어지는 시점에는 이 아파트를 팔아서 현금화시키고 나를, 어, 실버타운에 넣어주세요. 아니면 요양원 시설에 넣어주세요. 요런 이제 약정을 체결해놨단 말이에요. 어, 근데 이게 과연 작동이 가능하냐? 제가 이 강의를 하면 항상, 어, 자기 신탁은 철회 불가능하다는데 이 가능해요? 라고 하는데 그건 전혀 잘못된 얘기고요. 우리 신탁은 신탁 재산이 아파트에서 팔아서 현금으로 되고 현금을 입수보증금 넣어서 보증 채권으로 되더라도 어, 물상대위성, 그러니까 신탁이 그대로 동질성 유지하면 존속합니다. 아, 그게 우리 신탁법에 명시적으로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이분이 생각한 대로 내가 치매 걸려서 아프면 아파트를 팔아서 나를 위한, 어, 신탁으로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어, 장치는 전혀 문제가 없다. 어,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아까 앞에 보여드린 미국식 모델처럼 우리나라 사람 누구나, 어, 나 생전에 재산관리 보존하고 사후에 설계할 거야 라고 하면, 어, 변호사님이나 법무사님이나 이런 분들 찾아가가지고, 어, 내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재산은 전부 다 자기 신탁, 신탁선언을 하, 할 거예요 라고 하면 이제 전문가들이 신탁선언 문서를 쫙 깔끔하게, 에, 만들어, 어, 주는 하고, 내가 이 자기 신탁 선언하기 이후에, 어, 추가로 취득하게 있는 재산, 이런 것들은 어, 유언 신탁 내지 유언 공증을 통해 가지고 내 사후에는 이거를 신탁, 내가 설정한 자기 신탁 선언에 넣어라. 아, 요렇게 이제 구조화를 하는 방식. 요걸 이제 저희 우리나라에서 한번 잘 어, 작동을 시켜보려고 하고, 우리나라의 장점은 미국 이렇게 하면 power of will은 검인을 거치는데 우리나라는 요 공증을 해놓고 그냥 검인 절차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 검인도 필요 없고 어, 재산을 다 신탁에 넣어서 안전하게 관리하고 어, 사후에 자녀, 손자들을 위해서 쓸 수 있다, 관리할 수 있다. 요 장점이 있게 되고요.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어, 제도 개선이 필요한데, 어, 이게 우리나라가 사실 이제 일본 제도를 가지고 왔고, 일본이 미국 제도 가지고 왔잖아요. 그 미국에도 없는 제도를 일본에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실제 수탁자가 수익자, 이제 수탁자가 수익자, 그럼 위탁자와 수탁자와 수익자. 제가 신탁을 하게 되면 제가 위탁자 겸 수탁자 겸 수익자가 되는 거. 이거 미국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일본이 이걸 가지고 가다 보니까, 아, 이렇게 되면 어, 채권자를 해할 수 있는 뭔가 장난질을 칠 수 있는 게 아니냐라고 하면 일본이 어, 공증을 받도록 해놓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예, 공증을 받도록 해놨는데 우리나라는 한술 더 떠가지고 해지를 못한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기 신탁선을 통해 가지고 상속을 했어요. 근데 생각이 바뀌어. 그러면 막 변경하기도 하고, 어, 나 그러면 해지할 거야. 자유로워야 되는데 해지를 못하도록 한 거 우리나라의 독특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고쳐야 돼요. 해지권 유보 금지를 허용하도록, 뭐 다른 데는 몰라도 그러면 이제 이 유언 대용 목적의 자기 신탁인 경우에 허용하도록 해줘야 될 것 같고, 수탁자가 수익자가 돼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이제 허용해준다 그 부분이고, 어, 또 이제 저희가 좀 크리티컬한 문제가 신탁을 해놓게 되면 등기가 되고, 등기가 되면 신탁 원부 열람이 일반인들이 다 열람할 수가 있게 되는 구조예요. 그래서 나의 프라이버시가 강하게 들어가 있는, 어, 요 신탁을 다 자식들부터 모든 사람이 열람할 수 있는 구조라서 요거는 저희가 이제 좀 준비를 해서 지금 이제 제도 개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일반인들이 신탁 원부를 함부로 열람할 이유가 없거든요. 왜 남의 가정사를 <laughs> 일반인들이 열람할 수 있냐 이거지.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바꿔야 되고, 홍보도 적극적으로 많이 해야 돼서 제가 지금 이제 전문가 네 개 단체와 다 일을 같이 하고 있는데, 어, 전문가분들이 신탁을 자유자재로 다뤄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신탁이 문화적으로 성숙하고, 저희 이제 궁극적 목적은 일 가구 일 신탁이 되려면 드라마에 나와야 돼. 드라마. 아, 드라마, 주말 드라마, 여덟 시 드라마, 이런 아침 드라마에 다 이게 또 여러 가지 가족사회 문제잖아요. 드라마 작가들이 이걸 신탁을 정확히 이해하고, 어, 해줘야 되는 그런 정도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 페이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우리가 미국 제도 일본이 가지고 오면서 좀 잘못 설계를 한 거고, 한국은 더 잘못 설계를 해놨습니다. 물론 이유는 있겠지만 그 이유는 충분하게 다른 제도 보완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제도 개선을 해도 전혀 문제가 안 될 거다. 아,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뭐 오늘 신탁도 어려운데 자기 신탁, 뭐 신탁 선언 이해하고 더 어려울 텐데, 어, 앞으로 우리가 계속 어, 이제 제가 보기에 작동 가능할 정도까지 연구는 돼 있는데 더 매력적인 구조를 만들려면 좀 더 연구가 필요하고, 어, 그다음에 저희 이제 신탁 변호사도 있고, 어, 대한자기신탁선언 연구회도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어, 찾아만 오면 다 상담부터, 어, 교육 기타 다 되니까 어, 편하게 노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저희가 재산신탁협회라고 과거에 이제 사단법인이 만들어졌다가 지금 활동을 안 하고 있는데 지금 그걸 다시 제가 되살리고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시월 달 정도에 예, 되살리는 총회를 열어서, 어, 이 자기신탁 포함해서 우리 이 신탁 영역 전체에 대해서 우리가 비즈니스 하는 사람이나 이용자들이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 예정으로 있으니까 거기도 관심 있게 좀, 음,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